안녕하세요. 책먹는여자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할 책은 소셜 홍보 마케팅입니다. 유튜브 공부하면서 관악도서관에 대여해서 봤던 책이고요. 이 책 제가 오늘 촬영하게 된 이유는 장단점이 있어서 공유하고 싶어서 이것 좀 동영상 찍게 됐습니다. 장점은 먼저 이 책이 소셜 홍보 마케팅이다 보니까 즉 SNS를 얘기하는데 SNS를 전혀 접하지 않으셨던 분들한테는 입문서 정도로 다양한 얘기를 하기 때문에 좋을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서 책을 보면은 구글, 페이스북, 블로그, 트위터, 카카오톡, 카카오스토리, 인스타 등에 대해서 다 한 번씩 훑어주기 때문에 아예 모르셨던 분들이 이런 종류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실 것 같고요. 두 번째는 저자가 여기 얘기했던 마인드맵의 다른 버전이긴 하지만 마인드 프로세싱이라는 마인드맵에 대해서 중요성을 한 번 더 설명해 줬다는 부분에 대해서 장점이 있고요. 두 번째 단점은 장점이자 단점인데 저처럼 하나의 그런 SNS에 대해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디테일함이나 깊이가 없어서 조금 더 부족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거 1시간 정도 읽고 이제 내일 반납하려고 합니다. 책먹는여자의 소셜 홍보 마케팅 책 리뷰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